안녕하세요. 베토잉글리시의 하나로 원장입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전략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축 의미 파악도 결국에는 주제 찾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함축 의미라고 하는 것은 민, 어, 문장의 어떤 부분에 밑줄을 그어놓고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냐라고 묻는 건데요. 결국에는 주제를 찾는 것과 다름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글의 중심 생각에 대해서 표면적인 의미, 그러니까 이 글의 주제가 무엇인지를 어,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고 당연히 앞뒤 내용의 맥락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아무래도 조금 함축적이고 비유적인 표현이 많이 쓰이기 때문에 그런 표현들이 어떤 의미인지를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글자 그대로를 해석하는 사전적인 의미, 그리고 그것이 실제로 어떤 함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이 두 가지를 모두 잡아보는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글의 중심 소재인 strike 먼저 한번 뜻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의미는 치다, 때리다 라는 의미일 거예요. 그래서 어떤 좋은 아이디어나 계획이나 생각들이 나의 머리를 치게 되면 뭐뭐한 생각이 나게 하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 어, 나의 머리를 친다라는 의미에서 어떤 인상을 주다라는 의미까지 갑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You strike me as a 유에프씨 fighter 이렇게 얘기했을 때 너는 나를 유에프씨 선수처럼 때려 라는 의미가 아니라 유에프씨 선수 같은 느낌이 있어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strike가 가지고 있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얘가 파업이라는 의미까지 가게 되는데요. 이거는 산업혁명까지 거슬러 올라가게 됩니다. 그 런던에서 선원들이 근무 조건도 별로 좋지 않고 임금도 올려줬으면 좋겠어서 그래서 이제 항의의 표시로 항구에 정각하, 정박한 배의 닻을 내리는데 그때 그 닻을 때리는 행위, 요 행위에서부터 strike가 파업이라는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파업하다라고 할 때 영어로 go on strike라고 표현한다는 것까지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글 같은 경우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있었던 어, 미국의 야구 리그, 메이저 리그에서 있었던 파업에 관한 글입니다. 왜 파업을 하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연봉 상한제, 수익 배분, 뭐 여러분 야구 잘 모르시면 뭐 관심 없을 수 있지만 어쨌든 이런 어떤 자신들도 근무 조건을 좀 개선해달라라고 하는 의미에서 파업을 하는 거죠. 그랬더니 그 구단주들이죠. 구단주가 그래, 니네 하기 싫으면 하지 마. 너네 파업하는 애들 다 빼고 어, 대체, 대체 선수를 사용해서 소, 어, 게임을 계속 하면 되니까 이렇게 돼서 이 파업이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앞에 방금 봤던 그 여자아이가 파업을 좀 그만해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는 피켓을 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어, 아이들도 모든 팬들도 전부 다 원하는데 이 너무나 첨예한 대립 때문에 파업이 쉽게 끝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럴 때 그 연방의 판사가 어, 클럽 오너한테 너네 대체 선수 사용 계획하는 거 하지 마. 이거에 대한 금지를 내리게 되면서 극적인 타결을 보게 됩니다. 어, 이런 배경을 갖고 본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글은 밑줄 추론 문제이기 때문에요. 이 밑줄 문장을 먼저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것이 가지고 있는 사전적인 의미, 그러니까 글자 그대로의 의미를 파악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것이 어떤 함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이렇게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전 의미 같은 경우는 우리는 나쁜 해를 골랐다. 그죠? 우리는 나쁜 해를 골랐다. 뭐를 하기 위해서요? To have a great year. 어, 좋은 해를 어, 가지기 위해서 이런 의미죠. 뭐 여기서 보내다라고 해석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해를 보내기 위해 나쁜 해를 골랐다 라고 하는 어떤 좀 비유적이고 문학적인 표현이 좀 들어왔잖아요. 이것이 가지고 있는 함축 의미를 어, 전반적인 글의 흐름을 보면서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팔월 십이 일이죠. 메이저리그의 선수들이 went on strike 라는 표현 나오는 거 보이시죠? 네, 파업에 들어갔죠. 그 다음에 콤마 ing 형태로 뭐뭐 하면서 라고 하는 분사 구문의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bring 가져오면서 이렇게 되는 건데 뭐를 가져오냐면 어, baseball을 어디로요? To a halt. Halt는 stop 이라는 말에 완벽한 동의어입니다. 그렇다면 야구를 어, halt로 가져왔다는 말 무슨 말이 되겠어요? 네, 야, 어, 야구를 멈춤에 가, 멈춤으로 가져온다. 멈추게 됐다는 거죠. 얼마 동안에요? For the rest of the season. 그 시즌의 나머지 동안 야구가 계속 내내 멈춰 있었다는 겁니다. The strike, 그 파업은요. 그래서 파업이라고 자연스럽게 해석할 수 있겠죠? 문장의 주어고요. 동사가 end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요 사이에 이게 삽입이 되어 있는데요. last가 지속되다라는 의미의 동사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백삼십오 일 동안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 보니까 last라고 하는 동사는 있는데 앞에 주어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때 위치를 주어를 대신하는 주격관계 대명사라고 부르면서 앞에 the strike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백삼십오 일 동안 지속되었던 그 파업은 끝났습니다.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어, April of the next year, 내년 사월까지 이어지게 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내년 사월이 어땠냐면요 하면서 여기서 열었던 괄호가 여기서 끝날 수 있도록 when이라고 하는 관계 부사가 들어보셨죠? 앞에 시간이 나왔을 때 그 시간 정보를 설명해주는 the, the, uh, April of the next year 이거를 설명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어가 동사했던 어, 다음 해 사월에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방판사가 이슈라고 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발행하다, 어, 사람들 사이에서 오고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놓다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An injunction against club owners. 음, injunction이라고 하는 게 이제 뭐 금지 뭐 이런 정도의 의미가 되겠거든요. 그렇다면 음, 이제 어, 금지 명령 정도로 해석했을 때 against가 들어갔으니까 얘네들 보고 하지 말라고 한 거죠. 아까 선생님 설명했었죠. 어, 파업하는 선수들 니네 게임 안 뛸 거야? 그럼 우리는 대체 선수를 기용하지 뭐 라고 했던 이 전략에 대해서 금지한다 라고 하는 어떤 어, 명령을 발행했을 때 어, 그렇게 되니까 이제 파업이 끝나는 어, 사월까지 이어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Just before the strike. 그 파업을 하기 직전에. 근데 baseball이 was enjoying. 영어는 야구가 즐길 수 있죠. 뭐를요? One of the most exciting seasons in many years. 수년 만에 가장 재밌는 시즌을 보내고 있는 중이었던 거죠. 영어에서는 야구가 그런 시즌을 즐길 수가 있고 굉장히 재밌는 야구 시즌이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The Lowly Montreal Expos까지 문장이 주어져. 이거는 팀 이름이고요. 앞에 lowly가 붙은 얘기는 low가 낮은 거잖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약간 점수가 낮았던 하위권 팀이었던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Montreal Expo라는 팀이 were leading their league. 그러니까 일 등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등이랑 게임 차가 여섯 게임 차이가 나는 거죠. 보통 두 게임 정도만 차이 나도 따라잡기가 되게 힘든 수준인데 하위권이었던 팀이 이렇게 꼴찌에 반란을 했으니 그때 시즌이 얼마나 재밌었겠냐고요. 그리고 토니 그웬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 이게 point four hundred batting average라는 건 뭐냐면요. 열 번의 공이 날라왔을 때 그 중에 네 번을 쳤다는 겁니다. 보통 열 번 중에 세 번만 쳐도 굉장히 대단한 타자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 점 오 개 정도 치면 대단하다고 보는데 사 할이나 쳤으니까 엄청 대단한 거고요. 그래서 a number of men이라는 의미입니다. 많은 야구 선수들이 were having banner years. banner이라고 하는 게 현수막이니까 현수막을 걸어서 우리 잘하고 있습니다. 일 등 하고 있습니다. 막 우승, 우승입니다. 막 이런 식으로 현수막을 걸 수 있는 해, 엄청나게 잘하는 해를 겪고 있는 중이었다는 거죠. Just before the strike. 그래서 파, 그 파업이 있기 바로 직전에 fame이라는 단어가 명예 이런 의미죠. 그래서 famed는 famous랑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명한 타자였던 Ken Griffey라고 주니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was asked 했으니까 질문을 받은 거죠. 그런데 what절이라는 질문을 받은 걸로 봐서는 어, Ken Griffey가 아이오였다가 주어가 된 상황이 된 거고, 아이고, 잘못 보셨죠? 아이오였다가 주어가 된 상황이 되는 거고요. 네, 그렇다 보니까 사형식 동사가 수동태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뭐 어떤 질문을 받았냐면 what he thought about the upcoming strike. 어, 앞으로 그러니까 just before the strike이라고 얘기했으니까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파업을 하신다고 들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면서 thought이라는 삼형식 동사의 목적어 대신해서 what절이 목적격 관계 대명사로 온 거죠. 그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특히 since he had and so many other ball players were doing so well. 어, 이때 이제 since라고 하는 것은 because의 의미로 쓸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그도 엄청 잘하고 있었고 다른 야구 선수들도 막 기록이 막 터져 나오고 너무너무 잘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 이런 걸 좀 물어봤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랬는데 그의 대답이 뭐였던 거예요?
We picked a bad year to have a good year 이렇게 표현한 거죠. 어, 다시 말하면 많은 선수들과 함께 매우 좋은 성적도 내고 너무너무 재밌는 시즌인데 파업으로 인해서 시즌이 중단되거나 또는 취소되거나 이렇게 되면 그야말로 그들이 쌓아온 성적 같은 것들도 다 무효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성적도 무효가 되고 그 다음에 팬들도 막 되게 실망하게 될 거고, 그러니까 좋은 성적을 냈지만 좋은 성적을 내기엔 너무 나쁜 해였다. 다시 말하면 그 해 파업이 일어나서 그 성과가 이런 성과 같은 것들이 어, 성과가 제대로 인정받지 못해서 그래서 너무 아쉽다 라고 하는, 인정받지 못해 아쉽다라는 표현을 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사전적인 의미는 우리는 좋은 해를 보내기 위해 나쁜 해를 보냈다라고 하는 의미라면, 그러면 함축 의미는 바로 뭐다? 성과를 제대로 인정받지 못한 거에 대한 아쉬움을 드러내는 표현으로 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